대한민국의 젊은 가수 황영웅. 최근 사건들에 대해 더 깊이 있고 자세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황영웅의 매니저는 낯선 남자가 붙잡혀 황영웅에게 상처를 입히는 모습이 엘리베이터 방범 카메라에 포착된 영상을 공개했다. 이 사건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충격에 빠뜨리며 많은 이들의 분노를 샀다. 사건 발생 후 황영웅의 매니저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현재 가해자를 찾기 위해 조사를 벌이고 있다. 황영웅은 워낙 실력이 뛰어난 가수이고 그에 대한 혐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티비조선과의 불화로 인해 긴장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황영웅의 매니저는 황영웅의 안전을 위해 경호원을 추가로 고용하기로 결정했다. 이 사고로 황영웅은 별다른 부상은 없었지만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으로 이송됐다. 이 사건으로 인해 그와 그의 가족은 극심한 걱정을 하게 되었고 정상적인 활동도 어려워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공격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며 경찰의 가해자를 조사하고 처벌할 것을 점점 더 촉구하고 있습니다. 한편 황영웅의 매니저는 이번 사건 해결을 위해 경찰에 최대한 협조하겠다고 밝혔다. 이번 사건 역시 황영웅 팬들의 큰 걱정을 안겨줬으며 신속하고 공정하게 사건이 해결되길 바라는 이들도 많다. 하지만 황영웅은 최근 예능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삼월 첫째 주 예능 부문 브랜드 파워 랭킹 조사에서 전체 득표율 십팔 점 칠 퍼센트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인 황영웅은 이천십삼 년 싱글 드림으로 데뷔해 많은 이들에게 실력과 재능을 인정받았다. 개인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황영웅은 예술적 재능과 인기를 유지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음악적 여정과 개인의 안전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